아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렇게 다섯, 다섯 번째?
네. 다섯 번, 다섯 번째 맞습니다.
다섯 번째 팬사인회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네, 오늘 이렇게 팬사인회를 열게 되는데요.
오늘 또 운이 좋게 또 이렇게 준이 생일날 이렇게 또 팬사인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지 않나. 또 생일을 뜻깊은 생일을 보낼 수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몇몇 우리 그 소중한 팬분들이 너무 기뻐하시네요. <laughs>
오늘 응원법도 너무 감사합니다. 그 좀 슬픈 노래 감성, 감정 잡고 해야 되는데 그거 해주실 때 약간 웃음 나서 잡혔었는데 그게 중간에 끊겨가지고 다행이었어요.
네. 아, 잡혔어요?
뭔지 알죠? 중간에 네, 이렇게
아. 웃음, 그 무대에서 항상 그 웃음을 잘 참지 못하는 그게 있어요. 네.
그럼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되는데요?
안 되죠, 그러면.
되는데요?
안 될 건 없는데. 네, 아무튼.
기계처럼 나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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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게, 이게, 아, 아, 오, 오, 이,
에
그러면 뭐 준이 형도
이.
네.
할 말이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오늘 생일.
네. <laughs> 아, 일단 아, 아까 사서 때부터 굉장히 감동 많이 받았어요.
네.
그, 그 뭐지? 생일 축하해. 아, 문준이 생일 축하해.
문준이 생일을 축하해.
네, 사랑해. 사랑해.
그, 어쨌다는 거죠?
<laughs>
<laughs>
네.
조, 좋았나요?
아, 네, 좋습니다. 네.
아, 좋았, 좋았습니까?
네.
네.
준영이 너무 감격, 감격스러워서 왜, 왜 말을 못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어저께 저희가 축하해줬을 때 그 일화도 있잖아요, 형.
아, 그거.
네, 그걸 한번 딱 말해주세요.
어제, 어제 좀 저희가 좀 특별하게 생일을 축하해줬거든요. 어제 그 스케줄 끝난 뒤에.
괜찮아.
뭐.
뭐야?
합니다.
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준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 가운데로 와요. 자, 우리 캐럿들도 같이 한번 불어요. 자,
하나, 소원
소원, 소원 또 빌어요.
자, 손 캐럿들 주시고.
빌어요. 손을 드시고요.
손.
자, 하나, 둘, 셋. 오, 뭐야, 연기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티라미슈가, 아, 이게 초코, 초코 파우더가 티라미슈. 네, 우리 준영 또 제대로 생일 케이크를 불었는데 또 기분을 다시 소감을 또박또박 말로 한번 얘기해 주세요.
무슨, 무슨 맛이?
뭐 일단 오늘 생일에 뭐 무대도 하고 팬사도 할 수 있어서 일단 너무너무 좋고 <laughs> 앞으로도 항상 이렇게 멤버들랑 우리 캐럿들랑 함께 생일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 작년에도 준영, 어, 아, 데뷔할 때, 그쵸?
아, 맞아요.
데뷔하고 나서 맨 처음, 어, 생일이 준영이었고, 예.
음.
그리고 또 이렇게 활동하면서 이번에도 생일을 맞았고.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활동할 때마다 준영 생일이 나오는 건.
네.
그쵸, 그쵸.
자, 그러면은 이제 열세 명이 나왔으니까 우리 캐럿들 인사를 한번 드려볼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세븐, 세븐틴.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음. 자, 오늘 그 준영이 생일인 만큼 오 일 뒤에 생일인 호시 씨가 굉장히 기대감이 크겠어요.
네, 기대돼요?
일, 일부러 말 안 하고 있었나요?
아, 네?
기대돼요?
오 일 뒤에 생일이시잖아요.
네네네네.
네, 기대되시나요?
네, 기대됩니다.
아, 역시.
자기가 태어난 날이 다 기대되지 않나요?
그쵸, 그쵸. 준영, 준영 혹시 내 생일 좀 언제, 어, 며칠 전부터 좀 기대하고 있었어요? 아니면 진짜 기대 안 하고 있었어요? 솔직히.
아 근데, 아 근데 사실 요즘에 진짜 활동 때문에 사실 좀, 네.
정신이 없구나.
그래서 며칠 전에도 팬사에 대해서 팬한테 물어봤어. 혹시 저 며칠 후에 생일이에요? 그 팬한테 물어봤어요.
<laughs> 멤버, 아, 자기 생일 기억이 안 나서?
아,
네.
어, 진짜요? 그러면은.
팬사, 팬, 팬사 하다가 팬, 팬, 팬분들 저한테, 아, 진, 진짜,
그 정도면,
아, 그러니까 며칠 뒤가 내 생일이냐, 이렇게
진짜요, 진짜요.
아, 며칠
거죠. 어.
그 시, 시간 정확하게
뒤에, 아,
어.
까먹었어요.
생일을 아시는 거죠?
어.
네, 생일은 알면서 당연히.
네.
그쵸, 그쵸. 네, 그쵸, 그쵸. 네? 아, 유월 십오일만. 네, 이렇게.
왜냐면 제가 작년 생일 때는 연습실에서 보내가지고 연습하면서 계속 보냈어가지고 그렇다고요.
아, 네.
십오 일이 무슨 요일이죠?
목요일이에요, 목요일.
그, 제가 목요일날 보니까 목요일이에요.
목요일. 네, 목요일.
네.
M 카운트다운.
아,
딱 그날 엠카를 딱 하고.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또, 우리, 어, 뭐냐, 포토타임을 가져볼까요?
아, 네.
자, 먼저 단체로. 오늘은
네.
어, 오늘은 그리고 또 준이 생일이니까 준이 메인으로 이렇게 해서.
조명도 예쁜 것 같네요. 아니, 괜찮나?
네, 네, 센터로.
네. 음, 준영이 센터인 파트가 뭐가 있지? 오랜만에 아주 나이스 대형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요.
아, 그럴까요?
완전 대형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방향에서 그런 느낌으로.
대형이 가능한가?
준영이 맨 앞에 있고 좀 더 붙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주 나이스. 와!
그 대용으로 앞줄이 살짝 앉고 뒷줄이 살짝 쓰고.
네, 앞쪽에 살짝 다운해주고.
자, 준이는 거기 딱 걸쳐 앉는 거야.
네. 자.
한국어 정말 많이 늘었어.
정한 씨가 꽤 뒤에 있었네요. 아, 뭐, 아, 맘대로 하셔도 되는데.
아, 어부바 한번 하실.
네. 자. 네. 우리 준영 예쁘게 같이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무슨, 무슨 포즈죠, 포즈는?
아주 나이스. 워. 자, 우리 준영 기분
기분, 기분.
기분, 기분.
아주 나이스.
와, 와.
워. 네, 좋습니다.
와우, 와우.
네. 호시 씨가요? 하, 역시 이 형이 운동을 하더니 돌풍이 붑니다.
안정적으로 변했어.
네. 자, 그리고 또, 어, 단체로 쪼르륵 더 붙어서 멋있는 포즈 하고 유닛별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게.
우리 이렇게 일자로 쫙
네! 붙어서, 붙어서 해보겠습니다. 민규 씨 의견을 동, 동참해서.
더 꼭 붙어서, 꼭 붙어서.
네, 꼭 붙어요. 알겠습니다. 기차처럼. 어이구, 저 이제 너무 붙으신 것 같은데. 네. <laughs> 조금 더 붙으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오늘 포토타임은 힙합 먼저 진행해 볼게요.
힙합, 힙합.
네?
네?
식상하다고요?
저희 유닛이 식상한가요? 저희 유닛, 유닛이 식상.
그러면은 그 나이별대로 직접 구오, 구육, 구칠, 구팔, 구구.
아, 지금 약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부터는 의견을 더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식사가 승관 씨.
아, 그럼 구오부터. 승아, 그렇게 식상하게 계속하면 안 돼.
자, 구십오 년생. 자, 어, 네. 네, 하트를 주시고, 자, 하나, 둘, 셋. 하트를 주는 포즈.
순간 하트 너무 수상해요.
니들이, 니가 해봐, 한번. 네, 자.
갑자기.
좋습니다. 자, 왼, 오, 다 하셨나요? 네. 오른쪽. 왼쪽. 네, 센터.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구십육 년생. 포즈 바로 정하셨나요? 어, 네, 알겠습니다. 근데 그거 육십구인데.
구십육 년생.
구가 여기로 가세요. 네, 구십육. 네. 네, 호시 씨가 만든, 호시 씨가 저희 세븐틴도, <laughs> 아, 네. 이상한 것 같아요. 아, 네. 프로듀서 우리 씨한테 컨펌이 안 됐습니다. 네. 자, 하나, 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왼쪽, 센터, 아, 잠깐만.
민규가 만든 포즈도 하나 해주실래요? 어. 구육이라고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아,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민규 삐지. 아, 저희가 뭔가 손가락을 했을 때 이게 어떻게 또 좀 나쁜 의미가 될 수가 있으니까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섣불렀어요.
자, 그럼 다음 구십칠 년생입니다.
구칠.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 지금 준이 생일 때문에 신난 포즈.
준영 생일. 좋습니다. 자, 이거는 왼쪽, 오른쪽 센터가 안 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구십팔 년생, 제가 구십팔 년생이죠.
네, 구십팔 년생. 네. 함박 웃음.
승관이가 버논이 어부바.
오케이, 네. <laughs> 앞으로 오 분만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만 안 둔다. 네.
자.
네.
아이, 귀엽다.
네, 그리고 이제 막내 디노.
디노.
오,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런 거 안 시켰어요. 그런 거 안 시켰어요.
더 해달라고.
더해, 더해, 그냥 혼자 다 해.
애교 사십오 종 세트 가겠습니다. 애교 사십오 종 세트.
사십오 종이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제 슬슬 아이디어 무너지죠.
아, 십 종 세트. 어, 좋아요. 십 종 세트. 네.
아쉽다. 삼십오 개가 더 있잖아.
여러분 됐나요? 네.
우리 준영 오랜만에 어, 귀여워요.
몬토리.
우리 준영 귀여운 거 십칠 종 가겠습니다.
귀엽게. 십칠 종.
네.
디노가 십 종 갔으니까 진짜 십칠 종 갈 거예요.
십칠 종 하나, 둘, 귀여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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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잔망, 잔망.
일곱, 아, 빨리, 야, 빨리, 네, 잠만.
잠만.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잠만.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오케이, 열둘, 열셋,
준아, 그거 해줘. 엎드려서 이렇게 꼭.
어,
아, 어이구, 어이구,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섯, 열일곱, 와.
오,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포토타임 즐겁게 해봤고요.
아.
그 다음에 팬사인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시작, 시작, 시작.
생일 축하해요. 준이랑 같은 날에 태어났네요. 일단 신분증 검사 좀 하겠습니다. 신분증 검사하겠습니다. <laughs> 생일 너무 축하해요. 오늘 음악중심 오신 분 계신가요? 차 안 막혔어요, 올 때? 아, 우리 매니저 형이 문제구나. 죄송합니다. 저희도 없어요. 저희도 회사 차예요. 오늘 굉장히 조용하신 분들이 오셨군요. 예? 노래를 왜 안 틀어주십니까?
왜 화내?
화낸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거예요?